바람처럼 지나가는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이 험악한 세상, 이 고달픈 세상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꼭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을 섬김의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나라, 영원한 천국을 반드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은 영원히 살 곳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의 순간을 다 맞이할 수밖에 없고, 몸이 죽는 그 순간 천국이든 지옥이든 가야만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여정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지옥을 준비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마시고 몸이 죽은 후에 들어갈 영원한 나라, 그 행복한 나라, 천국을 준비하시는 거룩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야 진정 행복한 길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고 이 땅에서 복을 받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다고 성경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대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여섯 시간 동안 고통 가운데 피 흘려 죽어주신 예수님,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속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속주로 믿는 순간 모든 죄를 사함받습니다. 죽었던 영이 살아납니다. 구원을 얻습니다. 천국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복을 받게 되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죽음의 순간, 그 행복한 순간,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질병도 없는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